자, 이 직선이 X축과 만나는 점 A, Y축과 만나는 점 B, 그 다음 다른 직선하고 만나는 점 C가 있고, 여기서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 넓이의 비가 일 대 로그 이에 오면 밑변의 비도 일 대 로그 이에 오라서 여기가 길이가 그런 건 아니고 비율이 일 대 로그 이의 오가 되고요. 자, 요 점은 X절편이니까 이분의 삼, 점 B는 삼이 되겠죠. 영 콤마 삼. 그리고 우리 여기 수선의 발을 내려서 C의 좌표를 구해주면 C의 좌표에 X, Y 좌표를 구해줄 건데, 여기가 일 대 로그 이의 오고 여기도 일 대 로그 이의 오. 그래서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중학교 과정으로 확인할 수 있고, 여기가 로그 이의 오 대 일이면 이것도 로그 이의 오 대 일. 그래서 중학교 과정으로 비례 배분을 가지고 C의 좌표를 구해주면 C의 좌표의 X, 요 전체 이분의 삼을 로그 이의 오 대 일로 비례 배분해 준 상태에서 로그 이의 오 부분 비례 배분해서 이분의 삼을 로그 이의 오 더하기 일로 비례 배분해서 로그 이의 오만큼 가졌다. 요게 x좌표죠. 정리만 좀 해주면 여기가 로그 이의 이잖아. 그래서 로그 이의 십, 어, 로그 이의 오 곱하기 이분의 삼이고, 요게 지금 하나의 로그로 바뀌죠. 로그 십의 오 곱하기 이분의 삼. 요게 이제 씨의 x좌표입니다. C의 y좌표는 여기에 넣어도 괜찮고, 어, 비례 배분으로 구해도 괜찮고, 같은 방식으로 구해볼게요. 삼을 비례 배분해줘서 일 인 부분 가져오는 거죠. 삼을 로그 이의 오 대 일로 비례 배분해줘서, 그러면 삼을 자 로그 이의 오와 일로 비례 배분해준 상태에서 일을 가져오면, 자 여기도 밑에 똑같이 아까 요 부분하고 윗부분하고 지금 똑같죠. 요거랑 요거랑 똑같으니까 로그 이의 십이 되지. 로그 이의 십분의 일 곱하기 삼인데, 우리 요거 지금 역수로 또 바꿀 수 있죠. 요 부분을 로그 십의 이로 역수로 바꾸면 삼 곱하기 로그 십의 이가 되고요. 자, 요것도 그냥 좀 정리해서 이분의 삼에다가 로그 십의 오로 이제 바꿔놓을게요. C의 좌표를 다 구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S랑 A인데, 사실 S는 C가 없어도 구할 수 있죠. S는 이 커다란 넓이가 어, 또 요렇게 비례 배분됐으니까 어, 비례 배분을 이용해서 또 구할 수 있고, 우리는 그냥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로 요 넓이 S를 구해줄 건데, 밑변 이분의 삼, 높이는 C의 Y좌표예요. C의 Y좌표. 그래서 여기서 S는 이분의 일의 밑변 곱하기 높이 십의 이 이렇게 됩니다. 자, 정리를 좀 하면 사분의 구의 로그 십의 이가 됐어요. 자, 이제 a를 구해줄 건데 a는 얘의 기울기니까 영 콤마 영에서 c까지의 기울기를 구해준다고 생각해도 되고, 아니면 저기서 이제 a는 x분의 y니까 바로 <clears throat> 그냥 c의 x좌표 분의 c의 y좌표 이렇게 정리해줘서, 자, 우리 a가 c의 x좌표 분의 c의 y좌표, 분자분모에 삼분의 일을 곱해줍니다. 삼분의 일을 곱하면 약분되고 삼분의 일을 곱해서 이가 남았죠. 이 곱하기 로그 십의 이 로그 십의 오가 되고, 이것도 로그가 이제 정리되니까 이 로그 오의 이, 요 부분 오의 이 이렇게 정리됐죠. 마지막 구해야 되는 게 좀 정리가 좀 까다롭죠. S 더하기 a고 사분의 구에 로그 십의 이 더하기 이의 로그 오의 이인데, 이 답의 형태를 보니까 뭔가 좀 이렇게 인수분해 하듯이 묶어놨어. 그래서 우리가 공통인 걸 좀 찾아서 묶어야 되는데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. 그래서 요거 로그 오의 이를 로그 십의 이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밑을 변환해줘서 사분의 구의 로그 십의 이 더하기 이의 로그 십의 오분의 로그 십의 이로 바꿔주면 이제 요 부분에 공통이 생겨서 우리가 요거를 음, 로그 십의 이로 묶어줄 수 있죠. 로그 십의 이로 묶어주면 사분의 구가 남고 플러스 이 곱하기 로그 십의 오분의 일이지만 우리 지금 요 자리가 로그 오의 십으로 바뀔 수 있죠. 그래서 로그 로그 오의 십으로 바꿔주고 로그 오의 십. 예, 정답지에 같은 내용을 찾아주시면 어, 요게 되겠네요.